쌤 이거 끌 이렇게 끊는 거를 잘 봤다가 해석할 때 참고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내가 강의할 때 이렇게 끊으면서 근데 빼먹은 게 있을 수 있어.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해석하는 거에 맞춰서 너네가 끌어 들으면서 일 번부터 한번 보자. 일단 문제는 뭐냐면 흐름과 관계없는 거야. 그러면은 갑자기 이렇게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상한 소리 하면 그 애가 정답이지. 이걸 채 판단하려면 문장이 정확하게 해석돼야 되는 건 당연히 돼야 돼야, 돼야 돼요. 일 번부터 보자. As we grow older. 자, as는 우리가 해석을 함부로 할 수는 없는데 grow older 막 이런 게 나오잖아요. grow older 이런 거 나오면 얘는 백 퍼센트야. 하면서야. 자라면서. 그래서 우리가 자람에 따라 자라면서, 자, 우리가 자라면서 나이를 먹으면서 the eye lens, 이거 수정체예요. 왜 안 나와 있지? 렌즈 하면 너네가 그 눈에 끼는 렌즈 그거 말고 수정체라는 뜻이야. 렌즈. 눈의 수정체는 becomes는 뒤에 보어까지 해석을 해줘야 돼요. becomes more yellow. 더 노란, 어? 노란색이 된대요. 아, 이- 음. 이가 노래지는 거랑 비슷한 건가? 몰라. 아무튼 노래진대. 수정체가 원래 흰자라고 하죠. 흰자. 그게 노래진대. Causing poorer color. 자, 이 causing 하면 콤마 다음에 ing 나왔으니까 유발하면서 이렇게 하면 돼요. 유발하면서 poorer color. 더 적, 아, poorer color.
형광펜
Discrimination은 여기서 구별이야. 하나로 해석해줘야 돼. 요, 요 세 단어는. 그러니까 안 좋은 색깔 구별을 야기시키면서, 유발하면서. 자, in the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는 지금 상황 설명하는 거야. 언제 그러냐면 in the green, blue, violet. 이 뭔가 좀 이상한데 초 초파보 빨주노초파남, 이거 남 빠졌잖아, 그지? 이런 거 좀 불편해. 아무튼 초파보의 끝이래. Of spectrum. 스펙트럼 뭐냐면 너네 이거 한 적 있죠? 프리즘 여기다가 빛 쏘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빨주노초파남보 나오는 거 있잖아. 그 프리 그 스펙트럼인데 거기에 끝부분에 빨주노초파남보잖아. 그 마지막 부분에 아무튼 그쪽에 있는 색깔 색깔 구별이 푸, 그 poor니까 poorer, 더 안 좋은 색깔 구별을 야기시키면서. 이해돼요?
네.
수정체가 노래지면서 이 색깔 구분이 좀 잘 안 된대. 이 번 also 또한 the lens's ability, 그 수정체의 능력인데 뒤에 to부정사 나왔으니까 이거 꾸며주는 거야. To adjust and focus. Adjust는 조정하는 거고 focus는 초점을 맞추는 거야. 그러니까 조정하고 초점을 맞추는 그런 능력이 declines <clears throat> 감소한대요. 쇠퇴한다. As the muscles around it. 자, 이렇게 as 나오면 함부로 해석하시면 안 돼요. 뒤에 보니까 the muscles 그 근육인데 around it, 이 around it이 근육 꾸며주는 거야. 이게 수정체야. 그 수정체 근처에 있는 근육들이 stiffen, 경직되면서. 얘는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죠. 경직되면서, 경직되면서 쇠퇴한대. 삼 번 This is that. 이거 틀렸어. 만약에 this is that 하려면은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거든. 근데 causes 얘는 동사예요. 그럼 주어가 없죠. 영어 문장에서 주어 동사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갑자기 주어가 빠졌다? 불완전한 동사예요. 이게 불완전한 문장이야. 근데 is 다음에 that이 나오려면 불완전한 문장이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what을 써야 돼. This is what. What은 왜 쓸 수 있냐면 얘는 관계대명사라서 쓸 수가 있지. 해석을 하면 이것이 causes 유발하는 것이다 이러면 돼요. 동사에서 끊어버리면 돼. 이것이 유발하는 것이다. Difficulty 어려움을 유발하는 것이다. In seeing close object. 이거 한꺼번에 보자. 가까운 물체를 보는 상황에서, 요 in이 상황을 가리킨다 했죠. 가까운 물체를 보는 상황에서 어려움을 유발시킨대요. 잘 못 본다고. Clearly 얘는 분명하게 뭐 부사고요. Called 뭐뭐라고 불리는 수식어지. 분사로 이제 수식해주는 거야. Called 뭐뭐라고 불리는 presbyphobia, 아, presbyopia 이거 난 모르는 단어예요. 밑에 나와 있죠? 노안이래. 나도 이제 곧 오겠다. 아유. 콤마 necessitating 얘는 필요하게 하다예요. 필요하게 하면서 요 앞에 콤마 있거든. 콤마 다음에 ing 나오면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필요하게 하면서. 자, either가 나오면 or이 나오고 요 A, B 둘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longer arm이면은 더 긴 팔 또는 corrective lens는 뭐냐면 너네 끼는 거 있죠? 컨택트 렌즈예요. 교정 렌즈. 시력 교정 렌즈. 그게 corrective. 이게 교정하는 이런 뜻이야. corrective. 수정하는, 교정하는. 아무튼 요거나 요거 요 둘 중에 하나를 필요하게 하면서 필요하게 하면서 가까운 물체를 잘 못 본대요. 그러니까 어려움을 유발한대. 사 번 to complete. 지금 여기까지 무슨 얘기하고 있어? 나이 먹으면서 보는 게 불편하다. 불편해진다. 그지? 색깔 구분도 잘 못하고 가까운 것도 잘 못 보고 그런 게 지금 나오는 거 계속. 갑자기 딴소리 하는 거 잘 봐. 자, 이거 사 번 to complicate matters further. 자, 이렇게 to 부정사가 이렇게 콤마에 문장 맨 앞에서 콤마랑 같이 쓸 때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해야 돼.
complicate는 복잡하게 하다거든. 복잡하게 하다. 뭐뭐 하기 위해서 보통 이렇게 해석이 돼. 얘는 예외예요. 숙어야. 얘는 예외인데 만약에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와 있고 to에다가 동사 나와 있고 콤마가 나와 있어. 맨 앞에. 그러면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야. 근데 얘는 숙어예요. 뭐냐면 설상가상으로라는 뜻이에요. 설상가상으로. 그럼 이제 설상가상이 뭔데요? 더 나쁘다고요. 더 나쁜 건 지금 계속 나쁜 거 얘기했지. 색깔 구분 못해. 가까운 거 못 봐. 근데 더 나쁜 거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설상가상으로 The time our eyes need. 자, 봐봐. time 나오고 나서 갑자기 주어 동사 나왔어. 그럼 여기 빠져있다는 소리예요. 뭔진 몰라요. 뒤에 문장이 완벽하면 아마 요게 빠져 있을 거야. 둘 중에 지울 거야. 아직 쓰지 마. 만약에 뒤에 문장이 완벽하면 when이 빠져 있는 거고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 그러면 which거든. 볼까 한번? Our eyes, 우리의 눈이 필요로 한대. To change, 변화할 필요가 있대. Focus, 초점을 변화시킬 필요가 있는. 그러니까 초점을 변화하는데 필요한이라고 할게. 초점을 어, 변화하는데 필요한. 그럼 여기 빠진 거야. 뭐가? 앞에 선행사가 뭐였지? Time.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로 한다. 시간을 초점을 변화시키는데. 원래 이런 문장이야. 근데 그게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꾸며주는 거예요. 이거 시험 나올 수 있겠다. 그러니까 when이 땡, which가 맞는 거죠. 관계대명사야. 그러니까 우리의 눈이 초점을 변화시키는데 필요한 시간이 from near to far, 가까운 데서 먼 쪽으로. From A to B 하면 가까운 데서 A에서 B로, 가까운 데서 먼 쪽으로. Or vice versa라고 나온 얘는 또는 반대도 마찬가지. 이게 반대도 마찬가지야. 영어가 아니에요. 근데 많이 나올 거야. 반대도 마찬가지. 자, 여기까지가 주어였어요. Time을 꾸며주는 문장이었고요. 시간인데 어떤 시간이면 우리가 초점을 벽 바꾸는데 필요한, 필요로 하는, 초점을 변화시키는데 필요로 하는 그 시간이 increase, 증가한다. 그럼 여기서 이거 맞아 틀려? 왜 틀려?
Decrease.
S가 붙어야 돼요. S가 붙어야 돼요. Decrease는 줄어든다? 시간이 더 길어지겠지. 자, 이거 잘 생각해봐. 우리가 먼 거를 잘 못 봐. 그러면은 이 눈이 잘 안 움직여진다는 거잖아. 초점 이동이. 내가 여기를 보다가 저쪽을 봐. 그러면 이게 초점 이동이 바로바로 움직여져야 되잖아. 그 너네 카메라 생각해봐. 이런 거 본 적 있지? 여기 앞에 사람이 이렇게 있다? 근데 뒤에 산이 있어. 그 카메라가 산을 맞추면 어떻게 돼? 사람 뿌얘지지. 그래서 카메라가 사람 맞추면 어떻게 돼? 산이 뿌얘지죠. 이게 초점 맞추는 거거든? 근데 사람 눈이 그걸 하다가 갑자기 이거 하고 있는데 이게 느려졌어. 늦, 노인이 돼서.
이게 이게 잘 못한다는 소리는 이게 느려진다는 소리야. 가까운 데서 보다가 먼데 보면은 안 잡히는 거야, 이게 초점이. 여기를 봤는데 얘가 뿌예. 그러니까 다시 가까운 데 봤는데 얘도 뿌예. 지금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길어진다라고 봐야죠. 길어진다는 맞아. 근데 시간이 주어요. 단수라고. 그러니까 얘는 S 붙어야 돼요. 삼 인칭 단수에는 S가 붙어. 이렇게 주어랑 동사랑 엄청 떨어져 있으면 수일치 나올 수 있지. 자, 오 번 문장. This is also pose. 자, pose는 제기하다라는 뜻이고요. 이것은 또한 제기한다. A major problem. 주요한 문제를 제기한다. In driving. 운전하는 상황에서. 육 번. Fortunately. 다행히 또 좀 이상하지? 다행히도 some universal changes. 보편적인 몇 가지 보편적인 변화들은, 이게 몇 가지 보편적인 변화들이야. Such as presbyopia. 이 노안과 같은 보편적인 변화들은, 여기까지가 주어. Can be corrected. 수정될 수 있다. 교정될 수 있다. 그러니까 고쳐질 수 있다고. Easily. 쉽게. Through glasses or contact. 안경이나 또는 contact는 뭐냐면 너네 알죠? 이게 붙이는 렌즈가 contact잖아. 네, 컨택트 렌즈. 이거를 자, through 해석 어떻게 해야 되면 통해서라고 하면 돼. 안경이나 렌즈를 통해서 쉽게 고칠 수 있다. 갑자기 쓸데없는 소리였지. 지금 뭔 얘기하고 있었어? 늙어서 지금 눈이 잘 안 보여져. 지금 운전할 때도 좀 안 좋아. 근데 갑자기 다행히 쉽게 바꿀 수 있긴 해. 이 쓸데없는 소리잖아. 이게 답이 얘예요. 자, 칠 번 마지막 문장이네. Because because로 시작했으니까 뭐뭐 하기 때문에죠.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자, drivers 운전자들이 are constantly 지속적으로 changing 바꾸고 있기 때문에 바꾸고 있기 때문에 their focus 그들의 초점을 바꾸고 있기 때문에 from the instrument. 여기까지 끊을게. 미안해. Instrument panel이 뭐냐면 너네 자동차 계기판 알죠? 그게 이거야. Instrument 계기 그 패널이 계기판으로부터 내가 아까 설명한 거 있죠? From A to B 하면 A부터 B까지 또 나왔네. 그러면 얘는 지금 계기판에서 other autos 다른 그 자동차야. 다른 자동차로. 그리고 sign은 표지판. 표지판으로. 지금 이걸 너네 어떻게 봐야 되냐면 계기판은 가까운 데잖아. 그지? 계기판은 가까운 데인데 다른 자동차는 좀 멀죠. 그러니까 가까운 데서 먼 데로 간 거야. 이어지죠, 내용이. On the highway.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한대. 이렇게 하기 때문에 계속 초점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운전자가 older drivers 늙은 운전자는 may miss 놓칠 수도 있대. 자, may랑 동사랑 붙어 있으면 뭐뭐 할 수도 있다. 아니면 뭐뭐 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해석하잖아. Important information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도 있대. Because of 뭐뭐 때문에.
Their slow refocusing time. 자, 아까 focus가 초점을 맞추다였는데 re가 붙으면 다시야. 그래서 다시 재초점 맞추는 거예요. 재초점 맞추는 시간인데 slower야. 그들의 느린이 아니고 더 느린이라고 해야 돼. 비교급이라서. 그들의 더 느린 재초점 맞추는 시간 때문에 때문에 중요한 정보를 놓칠 수도 있대. 여기서 중요한 정보는 뭘까? 아까 나온 거. 이거 너네 학교 시험에 잘 나오잖아, 이런 거. 여기서 밑줄 친 중요한 정보가 뭐야? 전에 나왔죠? 다른 자동차. 다른 자동차 껴들었어. 근데 난 계속 속력을 내. 그럼 어떻게 해? 죽어. 그죠? 꽝 하는 거 아니야. 교통사고 난다고. 그 신호 표지판이 있는데 거기서 시속 이렇게 돼 있었어. 어린이 보호구역이죠. 여기서 이걸 못 봤네? 어떻게 돼? 이거 가중처벌 받아요. 어린이 보호구역은 가중처벌. 그러니까 중요한 정보라는 거는 요 signs and autos 요게 되는 거죠. 그지? 자, 밑줄 친 A, B를 어법에 맞게 각각 고쳐 쓰세요. 근데 했죠? 고쳤어요. 음. 이 번 노안이 노인 운전자에게 일으키는 문제점. 우리말로 쓰래요. 뭐야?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노인한테 노안이 일으키는 문제가 아니야. 노인 운전자한테 미치는 거야. 하나밖에 없었어. 그러면 앞에서 쫙 얘기했던 걸 다 쓸 필요가 없다고. 하나밖에 없잖아. 가까운 데서 먼 데를 못 본다고요. 재초점 맞추는 시간이 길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거, 이거 쓰면 되죠. 그 어디 갔냐? 이거. 나이 많은 사람들은 중요한 정보를 놓친다. 요거 요걸 써도 괜찮고. 그냥 재초점 맞추는 시간이 길다. 이래도 되고. 한글로 쓰라고 했으니까.